매월 한 번 같이 만나서 하프를 뛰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은 최근에 서브 쓰리를 달성한 준수님에게 직접 경험한 러닝 사교육에 대해서 들어봤는데요. 어떤 얘기를 하다가 혼자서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반포 한강공원에서 여의도 돌아 이십일 킬로미터 함께 뛰어보실게요.
오늘 이렇게 주제가 하나 있어요.
재밌는 주제죠.
제 이 사람이 주제거든요.
아, 전가요? <laughs>
근데 저 소문으로 듣기에는 어떤 클래스를 장기간 장기간
아, 그쵸. 제가 제이에스지 헬스라이프에서 <laughs> 일 년 정도 그 수강을 들었었습니다.
와,
작년, 재작년 한 십이월, 십일월에 시작했고, 그리고 예, 작년에 이제 제마를 끝으로 그만두긴 했는데, 사실 수강을 들을 때는 서비스를 <laughs> 못하긴 했었어요.
재작년? 오, 아, 그랬구나. 그러고 나서 올해 동마 때
네, 동마 때 이제 오십구, 두 시간 오십구 분 십이 초로 간당간당하게 했어요.
음, 일단 축하드리고요.
아,
<clears throat> 일단 뛰면서 하나씩 얘기해볼까요?
네네네. 뭐든 물어봐 주세요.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둘, 셋, 둘, 셋, 넷, 둘 이렇게 U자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돌아갔다가 발목 균형성을 찾아요. 왔다가 돌아오고.
아줌마처럼 그런 건 안 해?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그러다 생각나더라고요, 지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코스는 알아서 가져주시는 거죠?
네.
코스는 월간하프 공행 코스.
상준이. 네, 여기서 출발해서 고구마 만들고, 여의도에서 고구마 만들고 다시 돌아오면 이십일 점 몇 나오더라고요.
아, 네. 와,
네.
어, 나 왜 지피에스를 못 잡지?
아하.
가민이신가요?
네.
혹시
이육오인가요?
어, 근데 이거, 이거, 이,
이사오, 이사오.
이사오요?
이거는 구오
구호. 우리는 뭐.
아, 뭐.
울트라?
울트라는 하자마자 잡히는데.
음.
일 등이 원신이라면서요?
러닝 사교육 어때요?
요즘 너 너무 많아서 진짜 뭐 어디 가나 어디 트랙 가나 다 사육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저는 정석근 헬스라이프 추천합니다.
러닝 사교육. 어, 추천하시는군요.
아, 일단 제가 배웠고 그냥 뭐 훈련을 같이 하는 게 좀 큰 것 같아요. 그 저랑 비슷한 수준별로 이제 그룹을 지어줘서 거기에서 이제 인터벌이랑 장거리 훈련을 같이 하니까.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할 때 당시에 느낀 건데 다른 클래스 좀 옆에도 몇 개 있었거든요. 근데 제일 빡세게 하는 게 제이에스지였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만큼 단점이 뭐 부상 입으시는 분들도 좀 있어서, 예, 그거는 뭐 자기가 그냥 알아서 잘 좀 아프면 안 뛰고 하면 뭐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빡세게 하기 때문에 일 년간 좀 서-, 성장이 있었나요?
저는 첫 풀 마라톤이 세 시간 사십오 분 정도였고, 그리고
네.
두 번째가 한 삼십 몇 분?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제마였는데 이천이십삼 제마였죠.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세 시간 삼십오 초 했습니다.
아, 네. 아, 삼십오 초.
그러니까 이제
아, 그럼 그렇게 어쨌든 느, 느는 건 맞네.
네. 그러니까 단계별로 올라오긴 했던 것 같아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그때 좀 올라온 거고, 서브 쓰리는 이번에 어쨌든 약간 뭐랄까, 뭐라 해야 되지?
네.
<laughs> 어쨌든 시간적으로 잘 된 거네요.
근데 그러니까 근데 그런 생각 갖고 있어요.
음.
한 일 년 정도만 하고 그냥 그러면 이제 대충 이것저것 많이 배우잖아요.
아, 네네.
뭐 대회 운영 방법이라든지 훈련 방법이라든지 뭐 부상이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지 그런 건 일 년이면 제가 볼 때는 그래도 많이 배운다고 생각이 들어서 사실 그 다음부터는 그냥 혼자 해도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 아,
사교육 없이 서브 쓰리 하셨잖아요.
아, 사교육은 없었지만 저도 근데 조력자분들이 계셨, 계셨죠.
어, 누가, 누구 있어? 아, 그 성우영 선수님.
이제, 예, 그쵸.
공교육 받았죠. 공교육. <laughs> 아, 교수님.
러닝 공교육. <laughs>
교수님한테 받았다, 이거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게 제일 많이 배우신 것 같아요, 그거?
인터벌, 마인드, <laughs> 혀를 빼야 된다는 것도 있고, 인터벌을 잘 배웠죠.
인터벌. 혀를 빼야 된다. 보통, 어떤, 보통 어떤 인터벌을 제일 많이 하세요?
어떻게 보면. 기억하기엔 천 미터, 천이백, 천 미터, 이백 미터 인터벌을 많이 중요하다 했던 것 같고, 저도 그게 제일 힘들었고, 그걸로 계속 좀 자기의 그 위치를 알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천 미터 인터벌 할 때 예를 들면 팔십오 초로 끊었다, 휴식을 뭐 백 초 미만으로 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천 미터 인터벌을 한 번 하는 게 아니니까, 뭐 예를 들면 대회 한 세 달 전에 한 번 하고, 그리고 그, 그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할 때는 뭐 휴식 시간을 좀 더 줄이던가, 아니면 페이스를 좀 더 올리던가 해서, 아니면 개수를 늘리던가, 보통 여덟 개에서 열 개 하는데 그런 식으로 좀 점진적으로 올려가면서 그 자기가 얼만큼 올라왔나 그런 걸 좀 체크할 수도 있고, 아 그래 맞아요, 좀 이 정도 하면은 어, 너는 어느 정도 올라온 거다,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 있더라고요.
아, 네. 음, 네. 음, 체크할 수도 있겠구나. 예. 자신감도 붙을 거고. 맞아요.
그, 네.
저도 약간 그 인터벌을 처음에 이제 그 정석근 감독님 밑에서 할 때 막 한 세트씩은 계속 빼먹었어요. 이게 뭐 중간에 이제 뭐 한 세트 빼먹거나, 왜냐면 못 따라가니까.
마지막에
근데 그거를 이제 완벽히 모든 세트를 따라가면 이제 자신감이 엄청 붙더라고요.
아, 아,
또 그게 이제 그 자신감 대회로도 이어지고.
맞아, 맞아. 분위기는 어땠어요, 거기는? 약간 무서워요? 아니면 좀 다독여져요?
아, 감독님은 어,
<laughs>
이제 좀 채찍을 <laughs> 치시는 스타일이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시고, 라고 하거나 이제 훈련 하나씩 빼먹으면 막 너 그렇게 해서 막 서브스를 어떻게 하냐고.
네.
<laughs>
어.
네, 그런 장면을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아, 부상.
거기서는 그런 건 안, 알려주진 않나 보네요.
아, 부상을 뭐 어떻게 뭐 어디가 아프고 막 이런 거를 말하면 뭐 어디를 스트레칭하고 어디 마사지 해주면 좋다라고는 말씀을 해주세요.
아, 이야기.
왜냐면 감독님도 부상을 엄청 많이 겪어봤다고 해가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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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아요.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여기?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쏠리거나 조금 쏠렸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씨.
어, 깜짝 놀라라.
어, 이제.
감독님 부상 생각하면 감독님 생각했어.
아, 걸려 넘어졌어요.
오늘 하프 할 수 있으실 것 같나요?
아, 원래 합니다.
동욱님은요?
아, 무난히 가능하죠.
저 못할 것 같아요. 저 부상 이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일단 날씨는 죽여주네요.
아니, 올라가잖아요.
아, 근데 하영님도 가요.
올라가요?
올라가요.
오케이.
제가 한번 물어봐 드립니다. 근데 어제
뭔가 낭만있다.
사진
썸 탈 때.
오, 예쁘다.
그죠?
음.
어차피 이어지는 길이니까.
<laughs> 그 비용이 얼마였어요?
제가 조금 지나서 부정확할 수도 있는데, 그 처음 등록하시는 분이 한 사십오만 원?
아, 맞아.
사십만 원 이랬고, 이제 이제 재등록하시는 분들이 이제 삼십오만 원인가 이제 십만 원이 디스카운트 됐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음, 음. 한번 처음 그거 내면은 기간은 한 몇 개월, 육 개월?
그러니까 이제 이제 대회가 서울에서는 크게 두 개, 이제 두 개를 잡아요. 이제 뭐 서, 이제 제이티비씨랑 동마 잡으니까 이제 거의 반년치씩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 십일월 대회를 준비하는 반, 그리고 그 삼월 대회를 준비하는 반, 그렇게 해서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아,
근데 이게 제가 알고 있는 게 일 년 전 정보니까 조금 다를 수도 있는 점.
그렇네요.
물가 인상으로. 네, 지금은 <laughs> 물가 인상도 물가 인상이고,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그 감독님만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그 김보건 선수랑 같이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케이. 아, 맞아. 같이 하.
그래갖고 지금 제가 듣던 거는 잠실 보조 경기장에서 수업을 들었었고, 지금은 이제 반포에서도 하고 뭐 연대 트랙에서도 한다고 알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평일날 일 회, 주말에 일 회, 뭐 평일엔 인터벌, 그리고 주말에는 이제 장거리를 했었습니다.
아, 아,
그거 말고는 다 조깅했던 것 같아요. 저는 훈련 방식. 한 타임 하면 뭐 평일반 같은 경우에는 인터벌 총 뛴 거리 한 십이에서 십오 사이고, 그리고 뭐 몸 풀고 시작 전 몸 풀고 끝나고 몸 풀고 하면 다 하면 두 시간 됐던 것 같아요. 여덟, 아, 일곱 시에 시작해서 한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사이 그때 끝났던 걸로. 처음에는 진짜 가기가 싫었어요. 막 너무 내가 러닝을 좋아하고 즐기려고 러닝을 하는 건데, 와, 이렇게 고통스럽게 뛰는 게 맞나?
아,
그런 생각을 많이 하다가, 근데 사실 기록 오르는 거 보면 또 이제 못 참죠. 또
아.
행복한 대회, 대회 때 이제 끝나고 기록 보면 또 행복하고.
안내를
맞아요.
기대를 했을 것 같은데.
아, 힘들어.
근데 날씨가 저희 저번 월간하프보다 시원한 느낌인데요? 기분 탓인가?
어, 맞아.
오늘 날씨 좋아요, 근데.
오늘 좀 건조하고.
공, 공기가 좀 괜찮은 것 같아.
맞아.
선사이 이게 한 시간 빨라서 그래요.
이제 반 정도 왔나요, 우리?
아, 지금 십일 킬로미터니까.
아, 어, 아니에요. 그때도 여덟 시였어요.
그때 여덟 시였어요?
십이 킬로미터?
네.
자, 반.
십 킬로미터 남았네.
아, 십일 킬로미터니까 반.
어, 그때도 여덟.
정석근 다니고 달라진 자세나 이런 게 있어요?
네. 어, 어, 자세는 많이 좋아졌죠. 이게 막 팔치기 같은 경우에 제가 진짜 팔치기가 안 좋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조깅을 처음에 훈련하기 전에 한 이 킬로미터 조깅을 시켜주시거든요.
아,
그때 이제 계속 천천히 한 육삼공 정도 페이스로 돌면서 자세는 계속 봐주세요.
네.
그렇고 팔, 팔 여기 팔을 뭐 갈비뼈 이쪽을 막 긁으면서 가야 된다, <laughs> 막 그런 식으로 뭐 이게 팔 앞쪽으로 나오지 말고 딱 붙여서 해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저는 되게 팔치기가 맨날 부자연스럽고 그랬는데 많이 나아졌어요, 확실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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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착지나 이런 거는요?
착지는, 착지는 좀 이렇게 어떻게 하라고 하셨는데, 사실상 이게 그냥 제 개인적으로 제가 편한 방식이 저는 더 좋더라고요.
아, 네.
그래가지고 오히려 그걸 고치려다가 부상이 약간 왔어가지고 그냥 저는 제가 편한 대로 그냥 착진하고 있습니다.
아.
그냥 미드, 미드풋으로.
<clears throat> 전체 자세가 너무 좋아요.
저요? 저 다 거기서 배워서.
어. 로보트, 로보트. <laughs> 정석 같아, 정석. 네, 자세가 진짜 좋은, 좋은 것 같아. 이제 좀 있으면 색강 내려가죠, 절로.
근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다시 이제 한
응. 이제 몇 킬로죠?
이제 십오 점 육 되네요. 한
이렇게 또 이십 킬로미터 채웠네요.
네.
금방 채운 금방.
금방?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금방 채웠죠. 형은 한 십오 정도부터 말씀이 없으셨어요.
<laughs>
<laughs>
항상 십오만 지나면 그렇더라고.
오늘 아까 <laughs> 준수님 얘기도 많이 듣고,
아,
동욱이 형 퍼포먼스도 한번 보고,
아, 그럼.
상욱이 형 묵언수행도 한번 듣고, 아, 못 들었지. <laughs>
들을 수 없었어. 묵언수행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 코스 좋네요. 여의도 공원도 한 바퀴 돌고 고구마도 한번 하고. 너무 상쾌하고 진짜 억텐이 아니라
한 달에 한 번 진짜 딱 이렇게 사람들 모여가지고 얼굴 볼 겸 뛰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형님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아, 미쳤다.
어, 수박 너무 달아요.
음, 진짜 맛있어.
감사합니다.
아.
홍수님한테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